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신문은 강구영 영장 전담 판사가 박 전 대통령에게 이름과 직업 그리고 자택 주소 등을 물으면서 오전 열 시 삼십 분쯤에 시작이 됐습니다. 아, 박 전 대통령은 강 판사가 직업을 묻자 아, 대통령이었습니다라고 답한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이렇게 시작된 신문은 여덟 시간 사십 분 정도가 지속이 됐고 아, 결국 최장시간 영장 실질심사로 남게 됐습니다. 아, 이제는 신문에 이어서 서면 심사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과는 내일 새벽쯤이나 되어야지 아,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 나쁜, 나쁜 박근혜.
박 전 대통령은 오후 한 시 육 분부터 약 한 시간 정도, 그리고 오후 네 시 이십 분부터 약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휴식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배신했어. 여러분 맞죠? 최순, 그 순실이랑 함께.
예, 휴식 시간 자체가 이렇게 길진 않았습니다만은 두 번이나 이렇게 휴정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판사가 묻고 또 박 전 대통령이 대답할 것이 많았다, 이런 얘기겠네요.
네, 손석희 씨 나왔고요. 서울중앙지법? 뭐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앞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휴식 시간을 포함해서 약 일곱 시간 삼십 분 정도 상당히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일단은 박 전 대통령의 혐의가 열세 가지, 아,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서의 분량이 약 구십이 쪽으로 상당히 양이 많은 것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요. 아, 또 박 전 대통령 측이 검찰 측의 주장을 일일이 반박하면서 시간이 올려, 오래 걸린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예, 영장심사 신문 때는 지난번에 형사재판 때와는 달리, 그러니까 그 당시에 소환돼서 신문 받았을 때 그때와는 달리 변호인과 나란히 앉아서 상의를 할 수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응? 여러분, 이제 한 여덟 시 됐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적극적으로 부인을 했다, 이런 얘기군요.
네, 박 전 대통령은 강, 강 판사와 약 삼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마주보고 앉은 피의자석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양측면으로 한웅재, 이원석 부장검사 등 검사 여섯 명과 유영하, 최병묵 변호사 등이 앉았는데 변호인과 바로바로 상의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아, 먹을 게 있나?
야, 그 남 냉장고를 보여주는 거 아니다.
구조입니다. 아, 그렇지만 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스스로 아, 검찰 측의 주장을 적극적으로 부인하면서 시간이 오래 걸린
네.
이거 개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예, 검찰 측도 박 전 대통령 측의 대응 전략을 어느 정도 예상은 했을 텐데 어떻게 맞섰습니까?
정보랑 거의 맞먹는 거다. 응? 응.
아니, 네, 죄송합니다.
일단 검찰은 가장의 중요한 하는데
제가 이게 개인정보란 걸 몰랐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카메라 지위와 권한을 이용했다는 점, 그리고 일관되게 범행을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증거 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여기 있는 통 너츠바, 이게 맛있을까요?
아, 그리고 또 뇌물 공여자인 이재용 피고인이나 증거관계에 있는 최순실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된 것과의 형평성, 그리고 지금까지 확보한 증거들을 제시하면서 구속의 필요성이 인정된다는 부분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지고
그래서 전 이런 거 싫어합니다. 잠시만요.
크래미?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 여부가 심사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쯤 나왔었습니다.
맛살? 맛,
오늘도 상당히 결론이 늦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시간보다도 더 늦게 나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예상도 있습니다.
킹크랩. 그 뭐고 이거
지금 박 전 대통령은 어디서 결과를 기다립니까? 제가 아까 그 옆에 있는 지검의 십 층이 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맞습니까?
크래미인데. 크랩인가?
네, 맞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영장 실질심사가 끝난 뒤 조금 전 옆에 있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러분, 제가 추천하는데 저 하단동에 있는 크랩이라는 곳인가?
강 판사는 박 전 대통령이 심사, 박 전 대통령에게 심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경찰청에 대기하도록 이렇게 잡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거기에 한번 가보세요. 거기는 어,
내일 새벽 만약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 경우에는 박 전 대통령이 구치소로 이동할 테고요.
게, 게가 있는데 그 게 안에 속이 진짜 부드럽고 디저, 디저트까지 있습니다.
만약에 영장 발부가 기각으로 나올 경우에는 바로 자택으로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지금 중앙지법에 나가 있는 신수미 기자가 어, 상황을 좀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렇죠. 뭐. 네, 근데 오늘은 조금 충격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 신문을 마친 박 전 대통령 가는 대로 지금 서울중앙지법 바로 옆에 있죠.
에이스가 있잖아요.
어, 그쪽으로 이동해서 십 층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있죠. 예.
검찰청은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잠시만, 캠코, 캠코더요.
신수미 기자가 그 앞에 나가 있습니다. 자, 박 전 대통령이 조금 전에 검찰청사에 도착을 했죠.
됐어요. 캠코더. 네, 에이스가 아깝게도 이렇게 됐습니다.
들어갈 때 모습은 어땠습니까?
네, 박 전 대통령은 검찰청에서 제공한 차량을 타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끼울 수 있고요.
조금 전인 이곳 이 서울중앙지법 지하주차장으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장난이고요. 아,
원래 법원 건물 버스 나설 당시에 단체로 타고 왔었던 경호 차량을 타려다가 여성 수사관의 고지로 검찰 차량을 탄 것 탔는데요.
자, 또 제가 그 재미있는 재미있는 것을 갖고 오겠습니다.
영장실질 심사와 함께 이미 구인장이 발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법원에 들어선 순간부터 피의자로 체포된 상태입니다.
그 재미있는 것은 이것. 어제 제가 이 피규어를 이렇게 이렇게 탁 그 팽이로 넘어뜨렸죠.
그래서 개인적인 경호 차량을 탈 수가 이미 없었던 겁니다. 박 전 대통령의 양옆에는 여성 수사관이 그리고 앞좌석에는 남성 수사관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젠 다리를, 제가 방금 보여줬던 그 다리를 한번
예. 자, 제가 아까 잠깐 소개를 해드릴 때 에, 지법에서 나와서 지검으로 가는 그 상황에서의 박 전 대통령의 태도는 좀 어찌 보면 담담해 보인다라는 느낌도 가졌습니다만 그것은 뭐 어디까지나 보는 사람의 느낌일 뿐이고 본인의 속마음은 뭐 알 수는 없겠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다리를 한번 어 때려보겠습니다. 다리의 중간에 허리, 허리를 때려보겠습니다.
어, 좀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까, 신수미 기자?
아니, 반대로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안에 탑승하고 있었기 때문에 얼굴 표정을 처음에 거의 볼 수가 없었는데요.
네? 쓰리!
지난번 조사 받을 때와 마찬가지로 그 뒤를 보이시는 뒤로 보이는 지하 정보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지만 경비 문제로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자, 십 층에 마련된 주취장소라고 했는데 정확하게는 천이 호죠.
캠코더 좋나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번에 조사받았던 곳이 천일 호 맞습니까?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여러분 잠시만요.
맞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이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말씀하신 바로 천이 호로 바로 들어갔는데요.
어, 네, 팽이를 다시 잡았습니다.
어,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던 천일 호 바로 옆에 있는 이 침대와 소파 등이 있는 장소입니다.
저는 될 때까지, 성공, 성공될 때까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이곳에도 청와대 경호 인력들이 주변을 지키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스쳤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법원이 영장 발부 여부를 결정할 때까지 이곳에서 대기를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엔 진지하시죠?
예. 중앙지검 쪽에 나가 있는 신수미 기자, 이후에 더 자세히 상황은 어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아, 박힌 박았는데 허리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그동안에 혐의를 부인해오면서 작년에 검찰 조사와 올해 특검 조사 그리고 헌법재판소 변론까지 모두 불구하했었는데 그러나 결국 법원의 영장 전담판사 앞에 서게 됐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안 되겠습니다. 일단은 연습, 연습판으로 헤드샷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박 전 대통령은 목소리를 높여 뇌물죄 등 주요 혐의를 적극 부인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헤드샷 맞췄고요. 이제 허리를 맞춰야 되는데, 음,
파면에 이어서 영장까지 청구되는 상황에서 일관되게 부인 전략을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허리는 맞출 수 있나 모르겠네요.
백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 스쳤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오전 열 시 삼십 분 서울중앙지법 삼백이십일 호 법정에 들어섰습니다.
어, 어. 여러분, 다시 에이스는 제 손에 맞으면 다 부활하고요.
한웅재 부장검사 등이 먼저 구속 필요성을 설명하자 박 전 대통령과 무명하병으로 인해 반론이 시작됐습니다.
네, 이렇게 부활하고요. 곧 팽이 갖고 올게요.
특히 강부영 판사가 뇌물죄와 공무상 비밀누설 등에 대해 질문하자 박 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네, 쓰리, 투, 원, go shoot! 오케이!
박 전 대통령은 미와 케이스포츠재단 출연금 유출과 관련해 높은 목소리로 사실이 아니라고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ood! Good! 네, 이제는
자신을 범죄 혐의에 엮었다고 한 기존 주장의 연장선입니다.
여기 있는 몸체를 빼고
또 강 판사가 열세 개 주요 혐의 사실에 대해 물을 때도 박 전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하나하나 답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가 여기 이걸 넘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니다, 넣는 건 너무 쉽다.
이 같은 답변 태도에 대해 일희일비했던 박 전 대통령이 판사 앞에서 이전보다 적극적으로 기존 주장을 펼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얘를 여기에 이렇게 넘어보겠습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제이티비씨 백종훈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됐어요.
예, 오늘 영장심사 피의자 신문은 여덟 시간 사십오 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영장심사 제도가 도입된 이후 가장 길게
여러분, 근데 제 조화수, 조회수가 있잖아요?
박 전 대통령의 혐의가 열세 개에 달하기 때문인 겁니다.
조회수가 몇 명밖에 안 돼요. 그래서 뭐 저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보시는 사람들은 어, 좀 사람들에게 추천
말씀드린 것처럼 박 전 대통령 측이 매 사항에 적극 대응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을 박민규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영장심사는 두 차례 휴정을 거쳐 여덟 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좀 해주세요. 아, 제 친구도, 저 친구 이름이 이승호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도 스마트폰이 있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제도가 도입된 이후 가장 오래 걸린 심사로 집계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추천을 해주시면 어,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열 시 반에 심사를 시작한 지 두 시간 반 만인 오후 한 시 이 분쯤 재판부는 첫 번째 휴정을 선언했습니다.
플리즈.
휴정 시간 동안 박 전 대통령 변호인은 아직 진술을 절반도 못했다며 심사가 길어질 것을 예고했습니다.
네, 그 다음 라운드는 어쨌든 그 다음 라운드는 저 네, 이제
오후 두 시부터 다시 시작한 심사는 네 시 이십 분 두 번째 휴정으로 잠시 멈췄습니다.
이걸 치우고
심사는 네 시 삼십오 분부터 재개됐고 오후 일곱 시가 넘어서야 끝났습니다. 앞서 가장 긴 시간 영장심사를 받은 건 박 전 대통령에게 뇌물을 준 혐의로 구속된 이재용 삼성 부회장입니다.
네, 여기 있는 잠시만요.
당시 특검이 두 번째로 청구한 영장심사는 일곱 시간 반 동안 진행됐습니다.
아유, 여기 있는 우사인 볼트 책을 한번 넘어뜨려 보겠습니다.
오늘 심사가 최장 시간으로 기록된 건 쟁점도 많았지만 박 전 대통령이 매우 적극적으로 사안별 반론을 펼쳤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네, 이게 가능할까요?
제이티비씨 박민규입니다.
네, 제발 세워줘라.
예, 박 전 대통령은 오늘 법원에 나오기 전에 삼성동 자택에서 친박계 의원들을 만나서 나 때문에 미안하다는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네. 세리머니.
그러나 법원에 마련된 포토라인에서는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으나 결국 한마디도 하지 않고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우. 네. 자, 이제 아유, 아유, 아유.
임지숙 기자의 보도.
오늘 오전 열 시 십 분쯤 삼성동 자택을 나올 때만 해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차 안에서 지지자들에게 손을 흔드는 등 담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 아유, 아유, 됐습니다.
앞서 오늘 아침 자택으로 찾아온 친박계 의원들에게 나 때문에 미안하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꼭 성공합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떠난 박 전 대통령은 검찰 소환 때와 달리 우회 경로를 택했습니다.
뭐니 이거?
지하철 구 호선이 지나가는 대로를 거쳐 서울중앙지법을 가로질러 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네, 넘어뜨리는데 성공하였습니다.
법원 뒤편으로 돌아서서 차량에서 내린 박 전 대통령의 검찰 조사 때와 달리 기다렸습니다.
예. Good.
법정으로 향하는 법원 사관 사 번 출입구 앞에 마련된 포토라인도 그냥 지나쳤습니다.
Good.
이 과정에서 박 전 대통령을 둘러싼 경호진이 먼저 들어오면서 취재진 차량이 경호를 받아 사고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 라운드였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 하고 다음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네, 삼 라운드는
취재진은 어떤 점이 궁금하냐, 세월호 인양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느냐 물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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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찾고 있어요.
하지만 박 전 대통령은 입을 굳게 다문 채 법원에 들어섰습니다. 지지자들에게만 미안하다는 말을 남긴 박 전 대통령은 끝내 국민에게 죄송하다는 말만 건넸습니다.
제가 보여준 이 과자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임수입니다.
영장심사가 진행 중인 서울 세종지법 앞에서는 하루 종일 영장 기각을 촉구하는 친박단체 회원들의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네, 다음 편에는 네, 날려봤습니다. Good, good.
또 길거리는 앞으로 박 전 대통령 구속하라는 집회도 열렸습니다.
그 잠시만요. 합방이 좀 할게요.
일부 청와대 참모는 직접 법원에 오는 방안을 검토했다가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선혜 기자.
서울중앙지법 앞에 있는 친박단체 회원들은 과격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삼 라운드부터, 아, 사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서 오늘 오전까지 서울 삼성동 박 전 대통령 자택 앞에서.
그럼 바이바이!